안녕하세요. 찍사홍 강사입니다. 부동산 사진 어떻게 하면 프로처럼 깔끔하고 멋지게 보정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 제가 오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이보토라는 겁니다. 무료로 인터넷에 이보토를 검색하시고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이미지 폴더 불러오기, 폴더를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날 찍어온 사진은 그날 이렇게 폴더별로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네. 저는 여기에 마을 샘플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가지고 우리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열기. 자, 이런 식으로 화면이 쭉 뜨죠. 이 화면을 기억해 주세요. 여기가 보정 화면이고 왼쪽의 작업 툴과 오른쪽의 작업 툴을 통해서 변화된 모습을 관찰하면서 작업할 수 있다. 그리고 요 아래는 방금 파일 폴더 안에 들어있던 모든 불러온 사진들 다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아무거나 한 장 사진을 놓고 기본 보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불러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색온도나 이런 것들을 만질 수 있죠. 색조 이런 것들은 어디나 다 있는 것들이에요. 노출 이런 것들. 네, 그죠? 근데 이것보다 가장 핵심적인 기능 바로 이거죠. 여기 모든 패널 보이기로 하면 AI 색감 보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요, 요거. 네. 요 안에 들어오는 요 색감들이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네. 요 색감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의 룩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 없다 그러면 스타일 템플릿 들어가시면 또 굉장히 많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의 색감을 조정해 줄 수 있다. 일단 컬러 매칭 안에 있는 요 6가지 중에서 저는 이 안에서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세상의 끝, 요 룩이 괜찮더라고요. 요 룩 하나를 지정해서 한번 작업해 보죠. 한번 눌러주면 보시죠. 와, 굉장히 예쁘게 <laughs> 변했습니다. 네, before, after, before, after. 그냥 이 상태로만 해도 사실 굉장히 예뻐졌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AB 비교 화면 창이 있어요. 요거. 비교 화면으로 넘어가서 여기 또 왼쪽에 여기에 이미지 원본으로 놓으면 이렇게 바로 비교할 수 있고요. 또 여기 또 100%, 200% 창을 조정해서 네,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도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데 조금씩 여기서 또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노출값을 조금 뺀다던가 나는 좀 빼고 싶다, 밝기를 조금 더 올리고 싶다. 그리고 보정되는 요 100% 양도 너무 많은 것 같아. 한 80, 88? 네, 요 정도 괜찮아 보이네요. 이제 before, after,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사진에서 끝나면 이런 사진들을 그럼 나머지 것들을 다 보정을 다 따로따로 해줘야 되냐? 그게 아니에요. 네. 이거를 놓고 컨트롤 C 복사를 누르면 이렇게 쭉 뜨는데 뭐 전부 다 체크한 다음에 요게 이제 메인이 돼서 요게 이제 기본 레퍼런스가 돼서 다른 것들을 다 이렇게 똑같이 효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눌러주고 그럼 이쪽에 이미지 복사되었습니다 나오죠. 네, 이 상태에서 요 아래 가서 전체를 다 긁어줍니다. 다 선택됐죠? 네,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V, 여기 효과를 방금 보셨죠? 다 복사했다, 그런 메시지가 뜨면서 전부 다 복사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요, 이 기능 솔직히 라이트룸에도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걔하고는 완전히 천지 차이다. 왜냐하면 라이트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해줬을 때 작은 미세 조정 디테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똑같이 그냥 기계적으로 일률적으로 보정이나 노출값이 똑같이 수치가 적용되는 거죠. 근데 얘 이보토는 뭐냐면 AI가 각 사진마다 노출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것들을 아까의 기준점을 이용해서 AI가 자동으로 각 사진마다 매치해서 색감과 노출값을 조정해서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디테일들을 만져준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있다가 배경 교체를 할 건데 그렇게 됐을 때도 AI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색감을 일일이 다 만져줍니다. 그 모습도 같이 한번 관찰해 보시죠. 일괄적으로 수정이 된 모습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로우 파일 사진 옆에 연필 모양이 다 그려져 있죠. 이게 바로 보정이 다 끝났다, 일괄 적용이 다 됐다, 그 뜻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사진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수직 수평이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수직 수평이 조금 틀어져 보이죠. 이런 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요 크롭 모양의 요거 눌러주면 여기 보시면 자동 돼 있죠. AI 수평 교정 되어 있고요. 요거 누르면 바로 한 방에 짠, 요렇게 교정이 됩니다. 여기서 확인 버튼 누르면 끝나죠. 요런 것들도 수직 수평이 조금 안 맞아 보여요. 요거 눌러 가지고 자동 누르면 조금 틀어졌죠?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모자이크 같은 게 될 수 있어요. 모자이크. 이 번호판을 모자이크 처리하고 싶다, 이 지우고 싶다 할 때는 요거 반창고 모양 요 아이콘을 눌러서 이제 보정을 해주면 되는데 이게 활성화가 안 될 거예요. 그거는 얘가 지금 활성화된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그때는 요거라든가 요걸 눌러주면 이 아이콘이 활성화됩니다. 보세요. 네, 활성화됐죠. 자, 요거는 인물 사진 보정 툴이고요. 자, 이거는 배경 보정 툴입니다. 뭐 이렇게 놓으면 이 아이콘이 활성화되고 요 스팟 보정을 만질 수 있죠. 요렇게 원이 나오면 요것들을 사이즈를 조정한다거나 뭐 해가지고 경도를 조정해서 바꿀 수 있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칠해주면 네, 이렇게 까맣게 바뀔 수도 있고요. 아, 난 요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여기서 패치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크게 이미지를 이렇게 만져주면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화살표를 눌러서 조금 다른 쪽으로 만져주면 네, 이런 식으로 약간 블러 처리가 되죠. 확인을 눌러주면 끝납니다. 작게 보면 네, 모자이크 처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하다가 또 다시 한번 이런 색상 보정으로 들어가면 얘가 사라져요. 그죠? 다시 사라졌어요. 하지만 아까 우리 배경 보정으로 다시 들어가면 이렇게 나타난다. 그러니까 이 기록은 지금 얘 혼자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내보내기 할 때 보면은 이게 보세요. 적용이 된 상태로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작업을 해도 좋다. 자, 그 다음에 놀라운 기능이 바로 하늘 교체, 배경 교체인데요. 한번 <laughs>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요 아이콘 눌러주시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하늘 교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 추천 하늘이 나옵니다. 와, 푸른 하늘, 밝은 하늘, 노을빛 하나하나 눌러주면 와, 보이시죠? 본인이 알아서 <laughs> 이렇게 바뀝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하늘이. 네. 지금 사진이 어떻게 찍혔는지 몰라도 어떤 하늘이라도 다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밝은 하늘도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노을빛도 보세요. 왠지 노을빛이 잘 먹은 것 같아. 느낌이 되게 좋아. 여러분이 사진을 잘 찍은 이유도 있겠지만 <laughs> 더 놀라운 거는 얘가 알아서 이 배경 디테일을 또 사부작 이렇게 좀 만져줘서 그래요. Before after 사진을 볼게요. 여기 보세요. 이게 원본 사진이고요. 이게 노을빛으로 바꿔준 후의 사진입니다. 와, 대단하죠. 그러니까 지금 요 톤까지 얘가 조금씩 만져준 거예요. 그냥 뭐 원래 이 사진에서 배경만 단순하게 그냥 바꿨다, 그게 아니라 배경 바꾸면서 요 톤까지 같이 만져줬다. 저는 정말 이 대목에서 박수가 나왔습니다. AI의 힘이 이렇게 세구나. 와, 배경만 그냥 단순하게 바꿔준 게 아니라 전체 톤까지 다 이렇게 맞춰주는구나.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이 배경 교체는 여기 위에 올라가시면 배경 교체가 있습니다. 누르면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빠집니다. 뭐 배경이 화이트로 하면 이렇게 빠지는데 보세요. 여기 지금 뭐 난리 났죠, 지금. 아, 이거 뭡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아무리 AI라고 해도 이렇게 디테일한 것들은 배경 좀 빠지지 않는다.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잘 빠졌어요. 근데 요 밑에는 얘가 배경인지 뭔지 인식을 아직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걸 그냥 가만두면 안 되겠죠. 망치겠죠.
요거 연필 모양을 눌러서 이런 디테일들을 일부 일부 다 잡아줄 수 있습니다. 아주 편하게요. 보이시죠? 브러쉬, 다듬기 브러쉬 나오고요. 네, 플러스 해주면은 배경이 같이 이제 먹힌다는 뜻이고요. 마이너스를 해주면 여기서 배경을 빼주겠다. 네, 이렇게 하면 배경에서 제외된다. 그런 거죠. 아이콘 크기를 좀 키우고요. 여기서 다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지워주면 보세요. 배경이 다 지워지고 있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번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지워줄 수 있습니다. 나무랑 조금 섞인 부분이라 잘 안 돼요. 이때는 부드러움을 조금 더 줘서 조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확인 버튼을 누르면 그렇죠. 이렇게 배경이 빠진다. 아, 여기 조금 안 됐네요. 다시 한번 눌러서 여기 지워주고 확인을 누르면 네, 배경이 이렇게 회색으로 빠졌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회색이고요. 그래서 배경을 교체할 수 있죠. 패브릭, 와, 이거 뭐 네, 스튜디오에서 찍었나요? 네. 브라운, 뭐 다양하게 배경을 바꿔줄 수 있다. 여기 더보기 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거, 그라디언트 다 됩니다. 지금 이 정도만 가지고도 충분히 부동산 사진 보정은 깔끔하게 프로처럼 보정할 수 있지만, 인물, 유튜브 찍을 때 혹시라도 인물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썸네일로 인물 쓸 수도 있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제 얼굴 가지고 한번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요. 다시 한번 폴더가 나오죠. 여기서 제 얼굴을 한번 갖고 와 보겠습니다. 네, 제가 집에서 찍은 아주 멋진 사진입니다. 사실 뭐 지금 이 상태로도 보정할 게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 장을 새로 불러왔더니 아까 톤하고 좀 맞춰줄 필요가 있잖아요. 아무거나 하나 갖고 와서 컨트롤 C. 자, 붙여넣기를 했더니 얼굴이 완전히 노래졌죠. 건물 톤일 때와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색조를 조금 빼주고요. 톤을 조금 더 빼주고 색온도도 조금 교체를 해주고요. 채도를 조금 낮춰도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건물은 아까 톤이랑 맞습니다. 근데 얼굴만 좀 약간 너무 노래지고 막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조금 있다가 인물 보정할 때 디테일하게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얼굴 보정 들어갑니다. 잡티 여드름을 한번 좀 제거해 볼까요? 알아서 제거가 되라. 어우, 네, 됐습니다. 저는 이게 좋아요. 이마 주름, 저는 이거 조금 빼야 됩니다. 네, 이마 주름이 빼지고 있습니다 지금. 와, 대박. 눈주름도 조금 빠져. 어우, 좋습니다. 알아서 이게 신기합니다. 이 피부 텍스처라고 있는데 매트하게, 새틴하게, 약간 물광. <laughs> 약간 물광 좋네요. 물광. 물광 느낌 좋습니다. 광택을 조금만 줄여 볼게요. 네. 자, 여기 피부 톤, 여기 보세요. 여기, 요거. 요거. 와. 피부 톤을 <laughs> 완전히 다른 색깔로 바꿀 수 있어요. 와, 이거 봐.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 보세요. 야, 전혀 지금 before after. 와, 이거 보세요. 예, 야, 끝내줍니다. 집과 전혀 다르게 인물만 이렇게 따로 매칭을 시켜줄 수 있다. 정말 놀랍죠. 네. 하지만 너무 백인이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해서 양을 조금만 빼주면 됩니다. 라이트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laughs> 눈에. 대박이죠. 와, 눈이 진짜 촉촉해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요거 지금 보이시죠? 요거. 네. 여기서 굉장히 제가 놀랐던 게, 제가 옛날에 스튜디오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인물 사진을 많이 찍어봤는데 이 잔머리가 굉장히, <laughs> 이 잔머리 보이시죠? 요거. 이 잔머리 지우는 게 일이에요. 근데 이게, 야, 알아서 지워줍니다. 와, 잔머리가 <laughs> 굉장히 깔끔해졌어요. 더 놀라운 거는 머리 색깔을 바꿔주는데 보세요. 와, 진짜 자연스럽죠? 허리를 조금 줄여볼까요? 네, 허리가 조금, 네, <laughs> 잘록하게, 다리 길이도 조금 늘릴 수 있고. 근데 이런 것들 만지면은 조금 저희 조심할 게 집이 같이 움직인다. 좀 부담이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스튜디오를 했어요. 그래서 인물 사진을 좀 많이 찍었거든요. 지금 이 자리도, 지금 여기 있는 이 공간도 스튜디오, 베이비 스튜디오, 가족사진 스튜디오로 활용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에 대해서 좀 그래도 조금은 알고 있는데 이 정도의 보정은 정말 와, 진짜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 <laughs> 포토샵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 네, 제가 자신합니다. 이보토는 현재 지금 아이패드 버전도 같이 출시가 돼 있고요. 어디든지 손쉽게 이동하면서 보정을 하실 수가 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출력을 하는데 지금 크레딧이라는 가격제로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동일한 사진은 1크레딧으로 이보토에서 여러 번 무제한으로 편집 내보내기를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이 파일을 포토샵이나 기타 프로그램 수정을 거쳐서 이제 넘어온다면 이제 새로운 크레딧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 새로운 사진으로 인식된다. 하지만 프로그램 내에 유료 기능은 따로 없다고 하고요. 사진 내보내기를 위해서 크레딧을 구매하면 모든 기능은 무료로 일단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아래 설명글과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5개 넣어놨고요. 링크 따라 들어가시면 최대 20% 할인 쿠폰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보토 괜찮죠? 이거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프로처럼 깔끔하고 멋지게 보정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찍어야 잘 팔린다. 찍사홍 강사였습니다.